2021년 2월 티벳 기도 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사랑하는 동역자님, 추운 겨울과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살을 내는 칼바람과 잇따른 폭설보다 더 견디기 어려운 건 마음의 추위입니다. 이 추위는 염려가 가득한 두려움 속으로 우리를 몰아넣습니다. 비록 세상의 소망을 노래할 순 없을지라도 따뜻한 손대접으로 나누는 사랑이 있고 당신을 향한 애끓는 갈급함이 있기에 그래도 살아갈 만합니다. 꽃들 중에 아주 특별한 꽃이 있는데 이른바 기적의 꽃이라 불리는 동백꽃입니다. 동장군의 기승으로 만물이 잔뜩 웅크리고 동면으로 생존에만 급급할 때 동백꽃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벌이나 나비도 없는 혹한, 심지어 차디찬 눈 속에도 홀로 핀 동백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짧은 시간에 피고 지는 다른 꽃들과 달리 지난해 여름에 만든 꽃눈을 아름다운 꽃으로 피워내기까지 1년 동안 많은 인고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진 추위 속에서도 당당하게 만개하여 세상을 놀라게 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님, 벌써 한 달이 지나고 2월입니다. 세월이 참 유수처럼 빠릅니다. 모두 힘내시고 서로 손잡고 이 겨울 터널을 통과해서 결국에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시는 기적의 주역이 되길 소망합니다. 티벳의 사자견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현지 가정을 방문할 때마다 늘상 부딪히는 애로사항은 보초서는 사자견입니다. 사자견과 어떻게 하면 친해볼까? 어찌나 무서운지, 짖어대는 소리가 얼마나 우렁찬지, 여차하면 집어삼킬 듯한 기세입니다. 겪어보지 않으면 잘 모릅니다. 일명 사자견은 티벳으로 도키, 중국어로 짱아오로 불리는 티벳산 붉은 마스티프종은 늑대와 싸워 이길 정도로 용맹한 개로 유명합니다. 애견시장에서 비싼 개로 매매되고 있으며 2011년에는 94만 5천 파운드, 약 14억 2천만 원에 팔려 세계에서 가장 비싼 품종으로 올랐습니다. 일명 사자견인데 붉은 털 색깔과 풍성한 수치, 사자의 갈기와 비슷하고 늑대와 싸워 이길 정도로 용맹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초대형 품종으로 덩치가 있는 경우 키가 80cm, 몸 길이가 150cm, 몸무게가 100kg 이상에 달해 코카시안 오브차카와 더불어 초대형 견종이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몽골의 징기스칸은 전쟁에 나갈 때 3만 마리의 사자견을 데리고 출정했고 중국을 돌아보고 동방견문록을 작성한 마르코 폴로는 이 개를 당나귀만큼 크고 사자 울음소리와 같은 목소리를 지녔다고 묘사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불교 유입으로 운명주의적인 세계관에 사로잡혀 있는 티벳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현실에 안주하는 삶이 아니라 복음으로 인해 싸워 이기는 용맹이 회복되도록 성경 잠언 28장 1절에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라사 티벳 교회를 위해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첫 번째로, 최근 짜초는 남편의 불륜으로 가정 파탄의 위험에 처했으나 다행히 이혼 위기는 넘긴 것 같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소원했던 양가 부모님을 방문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남과의 만남을 통해 억눌러 있던 마음이 풀어졌고 처가에 맡겨 키운 아들과의 재회를 통해 가정을 깨뜨리면 안 되겠구나라는 일종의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이 든 것 같습니다. 친가 방문에서는 홀로 남으신 친아버지가 며느리를 얼마나 아끼고 의지하는지 알게 되면서 마음을 많이 돌이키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지난 성탄절 전후로 조마 아줌마한테 연락을 했는데 라사 교회 형사로 많이 분주했습니다. 조마 아줌마 주축으로 라사 교회는 든든히 서가고 있습니다. 통화할 때마다 언제 다시 오냐고 재촉합니다. 빨리 와서 예전처럼 함께 사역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감시로 인해 민감한 정치와 신앙적인 문제는 시원하게 묻지 못했으나 복음 전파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짜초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나라 임하시고 다시 회복되도록, 남편 가운데 도사리고 있는 술과 음란의 영이 떠나가도록, 가정을 파괴하려는 사탄의 계략은 수포로 돌아가도록, 조마 아줌마에게 리더에 합당한 기름 부어 주셔서 라사 교회가 주 안에서 견고하게 서가도록, 음부의 권세에 싸워 이기며 예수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도록.
사천 티벳 교회를 위해서 나누겠습니다. 코로나와 종교 핍박이라는 악조건 속에서 티벳 동계 수련회를 1월 말부터 약 한 달 동안 여러 지역 세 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련회 준비 와중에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면서 타지에서 섬기려고 했었던 사역팀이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돌발적인 변수가 있음에도 자원하는 성경교사와 수학, 국어, 영어를 가르치는 교과목 선생님을 기적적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책임자로 수고하는 로 형제가 숙박비, 식비, 교통비, 교재비, 약품, 기타 부품 이러한 재정 때문에 염려하며 기도했는데 필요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공안경찰의 감시와 동네 이웃 신고로부터 안전하게 수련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도록, 한 번도 예수님을 들어보지 않은 마을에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 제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